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 처음으로 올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비보를 이렇게 전하게 되어서 아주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아, 토요일 일월 일일이죠. 새해 첫날에 시작된 준결승 삼 차전 상하이 대 장수의 대결, 결과가 아쉬웠습니다. 근데 결과는 결과일 뿐이고 과정이 중요한 것이죠. 해볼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고 어, 시도를 해보고 패배를 했다면 아름다운 패배가 될 것입니다. 분명히 어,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했죠. 악전 고투를 했습니다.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하려고 하는데 감독이 약간 방해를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을 우리 모든 배구 팬들, 토니킴 선수의 팬들, 아 이제 토니킴이라고 할 필요가 없죠. 곧 중국을 떠날 거니까. 팬들은 물론이고 한국의 배구 팬들은 물론이고 중국의 배구 팬들, 상하이의 팬들까지 왕지등 감독에 대한 의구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제 왕지등 감독이 별명이 좀 생겼어요. 왕텅텅 감독이라고. 예, 중국 발음이 왕즈텅 감독이니까 왕텅텅으로 이제 좀 바뀌었는데, 자 먼저 제가 썸네일을 질문 형식으로, 동영상의 제목과 썸네일을 질문 형식으로 제가 올렸지 않습니까? 영화죠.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과 이번 준결승 삼 차전의 공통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미천한 두뇌로는 감독님의 깊은 뜻을 헤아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미천한 인간인 제가 그동안 중요한 시합에서 예를 들어 일칠일팔 시즌 결승전 칠 차전이라든지 제가 리뷰 영상을 올렸었죠, 두 달 전에. 그리고 우리 김 선수를 라르손, 잘하고 있던 김 선수를 라르손으로 교체했던 일 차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예, 왕텅텅 감독의 의중을 이해해 보려고 감독의 입장에서 뇌피셜 분석을 올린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에 많이 공감을 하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다 반대하신 분들도 있죠. 예, 개인적인 사견이니까 당연히 어, 입장차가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준결승 이번 어제 치러진 일월 일일 준결승 삼 차전을 보고 나서 아, 그런 왕텅텅 감독의 그런 위대한 감독의 의중을 내가 감히 파악하려고 했던 것은 너무나도 무모한 도전이었다. 이거는 파악이 안 된다. 나같이 미천한 범인의 쉴드를 칠 수 있는 분이 아니다. 자, 원래는 제가 동영상의 썸네일이 이게 아니었습니다. 자, 이 차전, 자, 이 차전 대역전승을 하고 나서 우리 국민들, 저와 저를 비롯한 대한민국 배구 팬들, 국민들은 삼 차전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 차전 라르손이 일곱 세트의 대장정에서 큰 활약을 보였고, 어, 그런데 체력이 좀 떨어졌을 테니까 삼 차전은 원래 계획대로 김 선수가 선발로 나가고 상하이의 젊은 용사들을 이끌고 대역전승을 해서 결승으로 간다. 근데 만약에 지더라도 명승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모두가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썸네일을 만들었습니다. 어벤져스에다가 이제 얼굴들을 다 일일이 그 누끼를 딴다 그러죠. 배경을 제거해가지고 일일이 갖다 붙여서 이거 만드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 그런데 이 썸네일을 이제 버리긴 아까워서 지금 보여드리기라도 하는 거예요. 내 노력이 너무 가상해가지고. 이제 무용지물이 된 이 썸네일 얼마나 지금 얼마나 재밌습니까? 예, 왕인디도 저 방패에 매달려 있는 거 보세요. 저거 헐크하고. 예? 그러나 썸네일을 급히 수정을 했죠. 지금 요 성냥팔이 썸네일은 뭐 얼마 안 걸렸어. 뭐 한 십 분 만에 만들었어요. 자, 그렇다면 얼마나 왕텅텅 감독의 오늘 시합 운영이 얼마나 난해했는지를 시합을 잠깐 몇, 몇몇 화면을 보면서 같이 살펴보시죠.
Doctor Quacks in the Volleyball Magazine.
자, 일 세트의 초반입니다. 왕리베의 움직임을 잘 봐주세요. 자, 잘 하, 평상시대로 훌륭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리도 잘 잡고 스피드가, 자, 순간적으로 몸을 날려서 디그 잘했고, 라르손 주지사가 받고 때리고 리시브 잘 받고 때렸는데 공격이 수비가 됐습니다. 자, 왕리베가 또 잘 막았고, 이번에도 라르손 강타, 요번에도 리베로가, 니페이판 리베로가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는 연타 처리, 완쯔이가 역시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왠지 지쳐 보입니다, 라르손 주지사가. 그래도 라르손이 리시브는 안정적으로 해줬습니다. 그거에 말미암아서 중해의 공격 득점. 그리고 뒤에서 멀리서 올라온 공을 결정을 내줍니다. 라르손은 충분히 본인이 처한 악조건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고 어느 정도 외국인 선수로서의 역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세트가 돼서 공상우의 노련한 페인트 득점, 몸을 날려봤지만 왕리베로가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자, 슬라이딩 디그를 시도했었던 왕리베가 일어나는데 살짝 쩔뚝거리죠. 자, 이 정도는 근데 살짝 쩔뚝거렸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아 보였어요. 작전 타임 시간인데 왕리베로를 잘 봐주세요. 자, 무릎 보호대, 양쪽의 보호대를 점검을 하고 탁탁 두들겨보고 좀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라르손과 왕리베 옆으로 어, 김 선수가 가서 예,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 어, 약간 찡하죠? 작전 끝나고 코트에 복귀하는데 약간 쩔뚝거립니다. 약간 살짝 걸음이 부자연스럽죠. 자, 그래도 대수롭지 않아 보였습니다. 자, 양지아가 서브를 준비하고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왕리베가 받을 때 잘 보세요. 받고 약간 다리에 충격이 있는 듯한 모습. 여러분, 이 얼굴을 잘 보십시오. 이 얼굴이 역적의 얼굴입니다. 그러고 보니 좀 한국의 어떤 감독님하고도 좀 닮았어요. 자, 요번에는 왕리베 리시브를 아싸가오리가 도와주는 모습입니다. 원래 미들브로카는 리시브를 안 받잖아요. 왕리베의 상태를 조금 눈치채고 도와준 것일까? 지금은 자세가 흔들리면서 왕리베가 디그를 했는데 물론 어려운 디그입니다. 저거 받아낸 것만 해도 다행이지만 평소에 왕리베였다면 정확하게 세터에게 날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다리가 아프다 보니까 디그로 올라간 허효정에게 올라간 연결이 부정확했고 토스가 어려워지니까 중해가 공격을 실패하는 장면. 자, 오늘 허효정의 토스가 굉장히 전반적으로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진박림 후보 세터를 이례적으로 투입을 했습니다. 이 중요한 시합에. 당연히 경험 없는 진박님은 멘탈이 조금 나간 모습이죠. 자, 여기 준비하는 네 명이 다 멘탈이 나갔습니다. 서브 에이스를 허용하는 중해.
왕 감독은 작전 타임을 부르고요. 자, 수건 가지고 들어오는, 급히 들어오는 사람 있죠. 저 사람이 의무 코치입니다. 지금 왕리베의 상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서 다른 선수들 수건 나눠준 다음에, 자, 왕리베의 다리 쪽에 뭔가 보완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발목 테이핑, 발목 쪽을 지금 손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발을 접질렀나 봐요. 아까 종아리랑 발목 쪽을 지금 밑에 보시면 왕리베 오른쪽 다리군요. 오른쪽 다리 쪽에 황급하게 지금 응급처치를 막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세트에 왕리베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비의 핵이었던 왕리베가 부상을 당하니까 나머지 선수들이 그 수비의 영역이라든지 역할을 나눠서 했거든요. 그러면은 세터에게 올라가는 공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토스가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 감독은 허효정에게 자꾸 토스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지금 아까 쩔뚝거리는 거 보셨죠? 왕리베가 걷지도 못해요. 그 후배 리베로 중에 진예란이라고 있습니다. 진예란을 투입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있는데 일단 좀 보시죠. 뒤에 얘기할게요. 자, 라르손이 그래도 어린 선수들에게 화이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트도 지고 삼 세트가 됐어요. 라르손이 서브를 하는데 아, 넘기지 못합니다. 평소답지 않은 실수예요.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자, 주지사의 표정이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왕리베의 컨디션은 계속 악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리베가 걷지를 못하니까 라르손이 몸을 날려서 리시브를 대신해주는 장면. 예, 당연히 불안정하죠. 상대의 찬스볼이고 공격이 강력하게 다가오는데 왕리베가 악착같이 받아냅니다. 그걸 또 악착같이 달려가서 라르손이 살려내고 정말 눈물이 납니다. 자, 블로킹 맞고 들어오는 공을 살려내는, 아, 몸을 날려서 살려냈습니다. 지-, 지금 주지사가 완전 리베로 역할을 다 하고 있어요. 왕리베가 말이죠. 평소 같았으면은 좋은 디그를 하고 나서 발딱발딱 롤링 디그를 하면서 바로바로 일어나서 다음 자세를 준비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움직일 때 계속 절뚝거려요. 그러니까 라르손이 가뜩이나 체력이 떨어졌는데 공격과 수비에 대한 부담이 너무 가중돼 있어요 지금. 네, 아까 봤던 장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일 세트에 라르손이 연속으로 계속 가로막히는 장면입니다. 자, 장수팀이 하루 사이에 라르손의 코스라든지 이런 거를 예, 어떻게 하면 블로킹을 해서 유효 블로킹을 만들지, 어떻게 하면은 디그를 미리 자리를 잡고 할지를 완벽하게 연구를 하고 왔어요. 연구를 안 했다고 해도 일곱 세트 동안 라르손을 상대했기 때문에 주지사의 공격 패턴에 익숙해진 겁니다. 그런 타이밍이라든지 위치라든지 각도라든지. 요번 랠리에서 네 번 다 실패했죠, 공격이. 물론 뭐 토스가 정확하게 안 올라오고 리시브가 안 돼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죠. 네, 그럼 이제 기사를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이제 실패했다. 예, 그런 기사가 많이 났죠. 예, 마이데일리 같은 경우는 라슨 믿은 상하이 결승 진출 실패, 요런 타이틀이고요.
네, 오센 같은 경우는 감독의 용병술 실패 이런 관점으로, 예, 주지사가 공격 성공률이 이십팔 퍼센트였는데도 교체를 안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번 일 차전에서 교체했을 때 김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도 교체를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무슨 이유인지 왕텅텅 감독이 교체를 안 했단 말이죠. 이번에는 사회 각계각층의 반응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디씨인사이드에서 일단은 저번에 이 차전에 올렸던 저의 분석 영상 있잖아요. 그걸 보고 반응을 이렇게 해보셨는데 이 차전까지 봤을 땐 공감했는데 어제 거 삼 차전 보고는 생각 달라짐. 그냥 감독 텅텅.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제 영상을 보고 삼 차전을 보니까 그게 너무 틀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이 차전 승리했을 때도 극적인 승리인데 큰 표정 변화가 없더라. 그거는 마지막에 그때 선수들은 난리가 났는데 왕 감독은 좀 담담한 표정이긴 했습니다. 다음은 연경홀릭 반응의 이제 일부인데요. 자, 왕립의 부상에 대한 의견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디씨인사이드 에프아이브이비 겔 같은 경우 핍겔이라고 하죠. 굉장히 왕텅텅 감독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어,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팬들의 반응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주지사의 체력이 빠져 보인다. 왜 교체를 안 하느냐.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고, 어, 김 선수의 이제 혹시 몸이 안 좋아서 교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슬프다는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건데 김 선수가 어디 뭐 부상을 당했다거나 통증이 있다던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왕텅텅 감독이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모종의 의도로 그냥 안 내보낸 것일 뿐이죠. 일부러 지쳐있는 라르손과 일부러 다리가 통증을 느끼고 있는 왕유희 리베로를 일부러 사용한 느낌입니다. 예, 기록지를 보시면은 미들브로카들은 제 역할을 좀 해줬는데 나머지 선수들이 경기력에 이제 심각한 저하를 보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고 목숨을 걸고 있는 힘껏 쥐어짜서 잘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기록은 어떻게 좋지 않았죠. 어, 위에서부터 보면은 이제 왕유희 같은 경우는 다리 부상에도 불구하고 매우 준수한 리시브 성공률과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칠십삼 퍼센트니까. 서브 리시브 같은 경우는 자리를 미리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숫자가 좀 적죠. 열한 개입니다. 요거는 다른 선수들이 왕유희가 해야 될 리시브를 약간 도와줬다고 해석이 됩니다. 특히 라르손 주지사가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리시브를 많이 했습니다. 리시브를 많이 받은 것도 있지만 본인이 왕유희의 테리토리에 가서 적극적으로 도와준 걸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기록지에 디그가 안 나와 있는데, 예, 디그를 분명히 왕유희 리베로가 디그를 거의 못했을 것입니다. 서브 리시브와 달리 디그 같은 경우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왕 리베로가 원래 잘하는 선수인데 다리가 부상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많이 못했던 거죠. 자, 주지사도 수비는 준수하게 고군분투하면서 잘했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리시브가 이렇고요. 그런데 이제 공격 시도를 삼십이 번 했는데 성공률 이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가오리랑 진사우는 매우 잘 했고요. 근데 미들브로커가 공격을 잘 하는 거는 좋기는 좋지만 양쪽 윙이 살아야 되는데 너무 미들브로커만 살아났다. 이런 게 이제 패인이 됐다고 봐야죠.
그리고 왕인디랑 중해는 이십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각각 성공을 했고요.
Doctor Quacks in the Volleyball Magazine.
예, 오늘 일단 우리 국민들의 최대의 의아했던 점은 삼 차전 선발 라인업으로 예상을 깨고 주지사를 스타팅 멤버로 기용하고 중간에 교체를 안 했다는 점이죠. 근데 일단 스타팅으로 주지사를 선발을 했다, 이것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체력 저하가 일곱 세트를 내리 일곱 세트를 하루도 쉬지 않고 하면서 체력 저하가 우려되는 상황이긴 했지만 일, 이 차전에서 제 역할을 잘 수행을 했기 때문에, 왜냐면은 뭐 위대한 선수 아닙니까? 우리 주지사도 지기는 했지만 일 차전에서 주지사는 가장 강력한 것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체력이 빵빵하니까 그렇게 된 점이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이 육십 퍼센트였고요. 이 차전에서는 일 차전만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본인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을 해줬고, 게다가 자국 선수들, 어린 그 상하이 멤버들, 나머지 선수들까지 공격력이 끌어올려지면서 승리를 하는데 중요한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차전에 체력 저하가 우려가 되지만 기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스타팅으로. 그런데 한 세트 정도 써보면은 컨디션이 어느 정도인지가 체크가 되지 않습니까? 기대와 같은 그런 기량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게 모든 배구 팬들이 봐도, 그 시합을 봐도 알 수가 있었어요. 오늘 주지사의 공격이 안 통했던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체력 저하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이 차전을 통해서 상대방이 라르손하고 계속 붙었으니까 공격 타이밍이라든가 각도라든가 이런 거에 적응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하이 멤버들의 멘탈 저하와 특히 예상치 못했던 이 세트의 왕유희 부상으로 인해서 평상시보다 주지사의 수비 부담, 수비 과정의 혹사가 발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트부터는 아무리 늦어도 삼 세트부터는 김 선수가 기용이 됐더라면은 어땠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리베로도 아직 경험이 미숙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쪽 다리밖에 쓸 수 없는 왕리베보다는 진예란을 쓰는 것이 합리적이었을 수도 있고요. 일단 월드킴은 거의 두 시합 동안 휴식을 충분히 취했기 때문에 체력이, 체력하고 컨디션이 매우 괜찮을 수 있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나머지 멤버들과 굉장히 교감 능력이 좋습니다. 의사소통 능력이 좋기 때문에 화이팅이라든지 으쌰으쌰를 불어 넣어줘서 팀 전체의 사기와 경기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다 아는 거예요. 전 세계 배구 팬이 그건 다 아는 거거든요. 그러나 왕텅텅 감독은 너무나 독특하고 난해하고 전례가 없는 방식으로 중요한 삼 차전을 운용했습니다. 왕텅텅 감독이 무능해서였을까요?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조별리그에선 그렇게 유등하던 사람이 갑자기 준결승 오니까 무능해진 걸까요? 아니면은 모종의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시합은 이제 삼, 사 위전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삼, 사 위전에 월드킴이 선발로 나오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펄펄 날아다니면서 라오닝을 그냥 삼 대 영, 삼 대 영으로 아주 쉽게 이겼다라고 하면 우리 배구 팬들은 보는 재미는, 그 시합 자체를 보는 재미는 있겠지만은 준결승 결과에 대해서 더욱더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삼, 사 위전에 대한 것은 뭐 리뷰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분석이나 소식 영상만 만들 것이냐, 요거는 결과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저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나신년 Happy New Year. 배구 매거진 돌팔이었습니다.